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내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한개동으로 십삼 층짜리 나홀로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 아파트는 아파트다. 예, 주차장이 정말 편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어, 여기, 네, 겹주차가 없습니다. 예, 아파트는 보편적으로 겹주차를 만들지 않죠. 편하게 다 일렬 주차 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유롭게, 예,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예, 진입로도 이쪽으로 진입하셔서 편하게, 예, 주차하시면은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한 층에 두 세대입니다. 역시 아파트는 한 층에 두 세대죠. 그리고 타입이 동일합니다. 대칭 구조로 준비가 돼 있어가지고 저는 그냥 사무실 이 호 타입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습니다. 어, 신발장은 보편적으로 세 칸이 나오는데, 어, 신발장이 두 칸이네요. 자, 여기 보시면 위아래로 두 칸이 신발장이 준비가 됩니다. 조금 아쉽긴 하네요. 수납 공간 보편적으로 세 칸만이 나오는데 두 칸으로, 그리고 가운데는 매립 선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부 띄움 시공 당연히 돼 있고요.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은 좋습니다. 자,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어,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돼 있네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들어오게 되면은 넓은 거실, 그리고 뒤쪽으로 넓은 주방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거실 한번 보시게 되면은, 어, 여기는 이 층입니다. 이 층이기 때문에 이 층에만 테라스가 있어요. 근데 이 테라스는, 어, 필요하신 분들은 사용하시면 되고요. 필요 없으신 분들은 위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 테라스가 이천만 원짜리예요. 예, 이천만 원 더 주고 테라스를 가져가실지, 아니면 이천만 원 포기하시고 그냥 기준층으로 선택하실지, 어, 이거는 선택하시면 됩니다. 예, 테라스가, 어, 집 앞쪽 거실 앞에 준비가 돼 있다. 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작지도 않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어, 향은 북동향입니다. 예, 오전에만 잠깐 햇살 들어오는 북동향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거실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돼 있습니다. 지금 한 열 시 정도 됐어요. 예, 햇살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예, 북향을 끼고 있어도 햇살은 들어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트월 같은 경우는 대형 포세린 타일 한쪽 벽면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고요. 반대편으로 소파 자리는 네, 삼, 사인용 소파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네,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거실폭 사이즈가 그래도 사 미터입니다. 예, 사 미터면은 여유롭게, 예, 삼, 사인 가족 생활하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예, 무난한 거실폭 사이즈 준비돼 있고요. 어, 앞쪽 테라스는 이천만 원짜리니까 생각하셔서, 어, 이천만 원 주고 테라스를 가져가실지 위로 올라가실지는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게 되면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인데요. 주방이 조금 독특합니다. 일단은 요 우측 쪽은 상부장이 없어요. 예, 상부장이 없이 다 타일 마감했고요. 좌측편에 이제 냉장고하고 상부장 수납 공간들이 준비가 돼 있고, 주방의 이 디귿자형 구조도 조금 독특합니다. 어, 보편적으로는 길게 디귿자가 준비가 되는데 가운데 디귿자 그리고 뒤쪽 공간도 있어요. 보시면은 네, 아일랜드 식탁이 조금 높기는 합니다. 상판이 높은 의자를 활용하셔야 되고요. 삼 구 쿡탑이 가스렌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후드 깔끔하게 마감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 공간도 있어요. 자, 보시면은 여기 싱크볼이 준비가 돼 있는데요. 어, 여기서 보시면은 요 안쪽에서 설, 설거지를 하실 수 있게끔, 어, 수도는 이쪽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싱크볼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요 뒤쪽에는 수전 때문에 뒤쪽에서는 설거지하기가 조금 쉽진 않네요. 수전이 걸리적거리긴 합니다. 그래서 여기 공간이 디귿자형으로 이렇게 준비가 돼요. 그래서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돼 있고요. 당연히 냉장고 자리는 기본이죠. 예, 기본 옵션으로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옵션 세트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장점이 이 뒤쪽에도, 뒤쪽에도 선반이 있습니다. 아래쪽도 수납 공간으로 깊지는 않지만, 예, 이렇게 넣어놓으실 수 있게끔 뒤쪽에도 수납 공간 선반, 그리고 환기창은 이렇게 큼지막하게 거실창하고 맞바람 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도 시스템장으로 해서, 어, 이렇게 조금 많은 용량을 수납하실 수 있게끔 시스템장 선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깔끔하게 주방 구조가 좀 독특하죠? 예, 요 아, 안쪽에서 활용하실 수 있게끔 별도의 디귿자형 구조를 만들어 놨고, 뒤쪽은 뒤쪽대로 선반으로 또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에요. 어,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철문이 있네요.
철문은 네, 그렇죠. 보일러실. 이게 에어컨 선이니까 실외기가 이쪽으로 들어오겠네요. 예, 에어컨 실외기 같이 들어오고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시공돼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배관 준비가 돼 있죠. 그래서 요 안쪽으로는 세탁기 건조기를 놓으시고요. 아, 앞쪽은 재활용품 편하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주방 옆쪽 다용도실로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 사 미터나 되는 넉넉한 거실, 그리고 주방 구조 좀 독특하죠? 예, 독특하게 <laughs> 주방 구조. 아, 이쪽에도 선반장이 있네요. 예, 선반 이쪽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방이 이 거-, 주방 옆쪽으로 준비가 되네요. 자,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돼 있습니다. 안방은 그냥 무난한 사이즈네요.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있고 파우더룸 있고 그러진 않습니다. 커튼을 쳐놓은 이유는요, 그렇죠. 다용도실 연결이 됩니다. 예, 다용도실 옆쪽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안 보이게끔 커튼을 <laughs> 쳐놨어요. 자, 안방은 그냥 무난하게, 예, 통짜입니다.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진 않고 그냥 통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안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삼천삼백에 삼천삼백에 삼천이백 정도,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네요. 예, 그냥 무난한, 예, 무난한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거기다가 안쪽에 부부 욕실, 대신 부부 욕실은 그래도 조금 크게 나왔어요. 자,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입니다. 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인데 샤워기가 있긴 합니다. 예, 샤워기가 옆에 조금 있어서 코너 선반도. 근데 생각보다 폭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래도, 예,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어딥니까? 여유롭게 샤워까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 옆쪽으로 두 번째 방입니다. 어, 에어컨은 안방하고 거실 두 대만 들어가고요. 자녀분 방으로 쓰이는 방이겠죠. 생각보다, 어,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보시면 침대를 놓고도 책상을 놓고도 여유롭게 방 사이즈 나오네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자녀분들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돼요. 방 사이즈 눈대중으로 봐도 큽니다. 예, 눈대중으로 봐도 자, 삼천이 넘네요. 삼천백에 그렇죠. 삼천백에 이천칠백 정도 나와요. 여유롭게 방 사이즈 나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무난한 사이즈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넉넉하게 자녀분 사용하실 수 있게끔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고요. 또 거실 맞은편 쪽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 방은 세 개입니다. 자, 세 번째 방도 보시게 되면은 베란다가 한 개가 더 있네요. 주방 옆에 다용도실도 있었지만, 아, 여기, 어, 여기서 빨래 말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파트입니다. 아파트이기 때문에 대피소 벽을 부시고 넘어갈 수 있어요. 예. 그래서 편하게 벽 부시고 넘어갈 수 있고, 여기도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수도 배관은 준비가 돼 있습니다. 예, 편안하게 주방 옆에 세탁실을 쓰실 건지 이쪽에서 세탁실 쓰실 건지 선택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베란다가 있지만 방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어, 이 정도 사이즈면은 자녀분들 활용하시는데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네요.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자, 이천육백에 이천육백에 이천오백, 예, 이천칠백은 돼야 좀 넉넉한데 대신에 베란다가 있습니다. 예, 대신에 베란다가 있으니까요, 부족한 수납 공간을 안쪽에 넣어놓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넉넉하게 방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게 되면은 바로 옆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됩니다. 자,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역시 메인 욕실답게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돼 있네요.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가 돼 있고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까지, 거기다 수납장, 젠다이 선반대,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습니다. 자, 생각보다 예, 가격 저렴하고 뭐 그렇게 큰 평수는 아니지만 삼, 사인 가족이 생활하시기에는 넉넉합니다. 햇살도 잘 들어와요. 예, 동향이기 때문에 햇살 잘 들어옵니다. 대신 오전에 들어옵니다. 오전에. 자, 빨리 오셔서 예, 좋은 집 꼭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